안녕하세요. 그린빌 가족 여러분. 오늘 목요일 아침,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이 하루의 시간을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가지고 그렇게 아름답게 만들어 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자, 오늘 저희는 사무엘상 20장 35절에서 42절의 말씀으로 함께 이 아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20장 35절에서 42절의 말씀. 아침에 요나단이 작은 아이를 데리고 다윗과 정한 시간에 들로 나가서 아이에게 이르되 달려가서 내가 쏘는 화살을 찾으라 하고 아이가 달려갈 때에 요나단이 화살을 그의 위로 지나치게 쏘니라. 아이가 요나단이 쏜 화살 있는 곳에 이를 즈음에 요나단이 아이 뒤에서 외쳐 이르되 화살이 네 앞쪽에 있지 아니하냐 하고 요나단이 아이 뒤에서 또 외치되 지체 말고 빨리 다름질하라 하매 요나단의 아이가 화살을 주어가지고 주인에게로 돌아왔으나 그 아이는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요나단과 다윗만 그 일을 알았더라. 요나단이 그의 무기를 아이에게 주며 이르되 이것을 가지고 성읍으로 가라 하니 아이가 가매 다윗이 곧 바위 남쪽에서 일어나서 땅에 엎드려 세 번 절한 후에 서로 입맞추고 같이 울되 다윗이 더욱 심하더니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우리 두 사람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영원히 나와 너 사이에 계시고 내 자손과 네 자손 사이에 계시리라 하였느니라 하니 다윗은 일어나 떠나고 요나단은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아멘. 자신에게 저주를 퍼붓고 또 죽이려고까지 했던 사울을 통해서 요나단은 확실히 알았습니다. 아버지 사울은 다윗을 결코 가만두지 않을 것이고 반드시 죽일 거라는 이 기막힌 현실에 요나단은 애통해야 합니다. 아버지의 죄악과 또 다윗에게 펼쳐질 미래들, 그리고 그 안에서 깨어진 이 관계들을 생각하니 슬픔을 가누기가 힘들었습니다. 그러나 마냥 이렇게 슬퍼하고만 있을 수는 없었습니다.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는 것이 분명해졌기 때문에 이를 빨리 다윗에게 알려야 했습니다. 다윗은 이미 사람들의 눈에 띄는 곳에 있을 수 없었습니다. 아직 공개 수배를 내린 정도는 아니었지만 사울 주위의 여러 기관들은 다윗을 찾기 위해서 이미 여러 차례 시도를 했었습니다. 요나단은 긴박한 이 상황을 다윗에게 전해 주어야만 했습니다. 약속했던 장소에 약속했던 대로 행동을 합니다.
우리 며칠 전에 묵상했던 신호 기억하십니까? 다윗은 바위 뒤에 숨어 있고 요나단은 활을 쏩니다. 그리고 데리고 갔던 어린 종에게 화살을 주워오라고 말하는데 여기서 다윗과 요나단만의 비밀 신호가 있었습니다. 요나단이 화살을 내 이쪽에 있다라고 말하면 다윗이 안전하니 같이 이제 왕궁으로 돌아가자는 뜻이고, 화살이 내 앞쪽에 있다라고 하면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것이 맞으니까 빨리 도망가야 한다는 그러한 신호였습니다. 요나단은 화살을 쏜 뒤에 큰 소리로 화살이 내 앞쪽에 있다라고 말합니다. 즉 도망가라는 신호를 보냅니다. 다윗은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잘 알아듣고 있었습니다. 어린 종은 영문도 알지 못한 채 화살을 가지고 돌아왔고, 요나단은 자기의 다른 여러 무기들을 이 어린 종에게 주면서 이제 이것을 가지고 성읍으로 돌아가라고 명령합니다. 다윗과 요나단만의 그런 시간을 갖고자 한 것입니다. 어린 종이 돌아가자 다윗은 곧 바위 남쪽에서 일어나 나왔습니다. 다윗은 요나단을 보자마자 땅에 엎드려 크게 세 번 절을 합니다. 이 모든 일을 위해서 목숨을 걸고 달려와 준 요나단에게 아주 깊은 감사와 또 사랑의 표현이었습니다. 요나단은 다윗에게 달려가서 서로 입을 맞추고 같이 얼싸안고 울었습니다. 말씀에서는 다윗이 더 크고 또 서럽게 울었다고 그렇게 첨언합니다. 이들의 가슴 아픈 이별의 장면은 마지막 42절에서 이렇게 묘사되고 있습니다. 평안히 가라. 우리 두 사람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영원히 나와 너 사이에 계시고 네 자손과 네 자손 사이에 계시리라 하였느니라. 이제 비록 사울과 다윗은 정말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게 되었지만 요나단과 다윗은 마지막 이별의 순간에서도 온전하고 또 영원한 관계를 맺을 것을 하나님 앞에서 맹세합니다. 사울 때문에 당신과 내가 갈라지게 되었지만 서로 죽이지 않을 것이고 앞으로 우리 후손들도 서로가 책임질 것을 약속한 것입니다. 다윗과 요나단의 우정은 성경 전체에서 가장 아름다운 우정으로 그렇게 기억됩니다. 마치 그 로미오와 줄리엣을 보는 것처럼 이 둘의 우정은 권력 투쟁 속에서 음모와 폭력과 죄악 속에서도 아랑곳하지 않고 그 사랑의 힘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마치 진흙탕 속에서 피어난 연꽃과 같은 그러한 아름다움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들의 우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들을 계속해서 이루어 가십니다. 철천지 원수가 될 뻔한 두 가정이 지긋지긋한 보복과 복수의 악순환을 벗어날 수 있도록 그렇게 인도하셨습니다. 아무리 최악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바로 다윗과 요나단의 이 고귀한 우정과 또 사랑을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입니다. 때때로 우리가 처한 상황과 형편은 우리의 힘으로는 어찌할 수 없을 정도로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오히려 두렵고 불안한 마음이 우리를 사로잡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우리 앞에 주어진 사랑을 충실히 하는 것입니다. 내 앞에 있는 사람에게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우리에게 주어진 것들을 사랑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사랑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사랑을 통해 주님의 일들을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때때로 그 사랑의 길이 슬픔을 견뎌내야 하는 일이 될 수도 있고 또 그 순간 앞으로의 미래를 알 수 없어 그저 그냥 최선을 다해야만 하는 일이 될 수도 있지만 주님을 믿고 신뢰하며 사랑한다면 주님은 반드시 그 사랑을 통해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루 그러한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그런 귀한 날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잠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다윗과 요나단의 이 깊은 우정의 모습들 참 감동이 됩니다. 모든 것이 불확실한 상황 속에서도 내 앞에 주어진 상황들, 사람들, 일들에 최선을 다하는 그럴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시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들도 그렇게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런 귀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